집중공략 일 번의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윗변의 길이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아랫변의 길이가 삼 엑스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오고 높이가 십인 사다리꼴이 있다. 윗변의 길이를 이십 퍼센트 줄였대요. 그러면 윗변은 어떻게 되냐면 윗변의 길이는 원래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이십 퍼센트 줄였으니까 얼마를 곱해야 돼요? 예, 자기 자신에서 이십 퍼센트 줄인 것만큼 곱해줘야 됩니다. 그럼 얘가 백분의 팔십이니까 백분의 팔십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요. 약분해주면 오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다음 아랫변의 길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아랫변의 길이는 원래 길이가 삼 엑스 플러스 오였고, 자, 거기에 사십 퍼센트를 늘렸다고 했으니 일 플러스 늘린 것만큼 더해주면 되겠죠. 자기 자신에다가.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백분의 백사십이거든요. 백분의 백사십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돼서 약분해주면 오분의 칠인가요? 그죠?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넓이는 그러면 어떻게 구합니까? 넓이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인데 윗변의 길이는 얼마예요? 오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사죠. 다음에 아랫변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곱한 거니까 오분의 얼마? 이십일 엑스, 그쵸? 플러스 칠인가요? 칠인데 요건 일단 나중에 계산하고 오분의 오, 칠에 삼십오. 어차피 요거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그냥 곱하기 높이 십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일단 가만히 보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요. 오고 요 분모 요 오는 분모 오를 전부 다 없애버리죠. 그쵸? 이렇게 어차피 오를 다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그죠? 계산하게 되면 뭐가 남죠? 사 엑스 마이너스 사에다가 플러스 이십일 엑스에 플러스 삼십오가 남게 돼서 결론적으로 뭐 이십오 엑스에 얼마? 플러스 삼십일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와 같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겁니다. 어, 비율에 관한 문제 정확하게, 증감에 관한 문제만 정확하게 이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으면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거니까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앞에 대표 문제에서도 설명했습니다.